안녕하세요 여러분, 지난티브 조영입니다. 오늘은 더둠을 다시 해볼 건데요. 좀 많이 하죠? 이분이 유튜버인데 이분도 구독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가 이렇게 업그레이드 될 수 있네. 단테가 버그 걸렸어. 안단테 너 뭐해? 이것은 버그 현장입니다. 일단 임에 가죠.
안 돼.
단테 버그 풀렸다고 아쉬워해. 이런 유형 처음 봄.
재밌었는데.
재밌었대. 이 처음 봄.
둠.
왜 죽었어? 나 왜 지금 관전하고 있는데 이 사람 근데 오른쪽으로 가면은 좀 느려가지고 죽을 확률이 좀 높아져요. 그렇습니다. 왼쪽으로 가야지 빨라요. 좀. 그래서 살아남을 확률이 있어요. 이분도 살아남은.
뭐?
와, 나도 버그 됐다.
에?
나도 버그 됐다. 난 점프가 되는 버그가 됐다. 근데 못 올라가. 못 올라가. 어떻게 올라가? 아, 알았다.
이호영도 버그 생겼어?
알았다. 올라왔다.
어? 어떻게 올라갔어?
일로 와봐. 띠용띠용으로 와봐.
그냥
점프 되면 할 수 있어.
아, 이렇게?
꼈어! 꼈어!
예! 이것은 슈퍼 버그입니다.
버그 풀렸어! 버그 풀렸어! 헤헤, 재미로 점프해야지. 헬서님, 화이팅!
안 뚫리는 거 알지?
진짜 어차피 안 죽는다.
뭘 받았는데?
이렇게? 이런 망. 괜찮아요? 안 죽어요. 되겠지. 되겠지, 아마도. 메롱, 메롱. 메롱, 메롱. 빠라밤.
메롱!
오, <laughs> 깜짝 놀랐어.
버그를 찾았어.
안 돼, 나는 거 없어졌어.
버그를 찾았어. 안 돼. 버그를 찾았어.
저는 이 게임의 마스코트 2입니다. 일단 워터 드래곤 템플 가도록 하겠습니다. 템플인지 모르겠지만, 팀플인가? 틈플인가? 템플인가? 알 필요 없고 빨리 가죠.
네.
알 필요 있나?
나 삐졌어.
모르겠네. 단체가 삐졌대요.
에픽 미니게임즈 들어갈 거야.
에픽 미니 게임즈가
에픽 미니. 내 모든 친구가 아침 달리기 훈련이라고 있어.
관전하겠습니다. 잘하시네요. 됐다. 버그 생수 입혔다. 됐다, 버그!
달렸으면 겁나 달리네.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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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
우리도 건물 쳤지?
우와! 우리도 아! 우와!
우리도 아침에 뭔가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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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
에픽 미니게임즈.
우와! 아! 우와! 우와!
예. 헤헤, 재밌다. 단체 이거 볼래?
근데
이벤만 하고 끝내겠습니다.
게임 미니게임이야? 이거?
그럼 안녕.